자, 지금 다들 이제 6시가 다 돼가고요. 다들 열심히 하는 또 지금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에는 짧게 연애 코칭 좀 제가 간략하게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또 질문 들어온 것도 개인적으로 있고 해서 또 지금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크리스마스 다가오잖아요. 이게 연애 코칭에 대해서 공식적으로나 일적으로나 사적으로 가장 질문이 많은 시기가 이 12월 중순이에요. 12월 중순. 12월 중순입니다. 왜죠? 크리스마스 있고요. 그 다음에 연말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계절이 겨울이에요. 그리고 이제 한두 달 후면은 설날이, 여기 새해도 이 사이에 있겠죠. 이 어떻게 보면 모든 이슈들이 있어서 이 연애나 어떤 결혼, 나 혼자도 잘 살아가다가 <clears throat> 나 혼자여도 괜찮은가? 그리고 왠지 좀 쓸쓸해지는 분위기, 캐롤, 이런 크리스마스 이런 부분들이 우리로 하여금 지금 솔로여도 괜찮나? 라는 것들을 좀 한번 이렇게 돌아보게 만든다는 거죠. 이게 실제로 저도 한 70분에 35만 원에서 45만 원, 많게는 55만 원. 이 사이에서 이제 제가 연애 코칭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포인트만 지금 제가 책에도 좀 그런 내용을 여러 가지 연애나 만남에 대해서 실었는데 이 시간 좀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엑기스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남자들 이게 서로가 어떤 것들을 원하는가, 뭘 하면 더 소개팅이나 만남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도 되게 중요한데, 되게 아이러니하게, 굉장히 싫은 행동들, 진짜 되게 너무나 그 결정적인 행동들, 그 언행들만 하지 않아도 계속 서로가 알아가고 이 호감들이 이제 단순한 호감들이 어떤 감정선으로까지 이어지고 이제 사귀게 되고 또 결혼까지 갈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이 결정적인 것 때문에 이 단순한 호감에서 감정까지 그런 어떤 이성적인 감정이 싹 트지 않는다. 그 결정적인 포인트를 말해주는 경우는 많이 없다. 뭐를 뭐 해라, 뭐 자기 관리를 더 해라, 또 집착하지 마라, 뭐 직업을 잘 가져라, 겸손해라, 뭘 해라는 많은데 하지 마라가 별로 없어요. 남자들, 그 다음에 또 여성들, 남성분들, <laughs> 여성분들, 남성분이라고 해야겠죠? 여성분들에게 하지 말라는 것들을 오늘 간단하게 연애 코칭 하겠습니다. 이거는 결혼 아직 안 하신 분들, 연애를 지금 좀 염두하고 계시는 분들, 소망하시는 분들이에요. 남자는 최악인 게 첫 번째는 나 할 수 있을까? 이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어, 직업이 없는 건 괜찮아요. 그리고 뭐 디지털 노마드 상관없습니다. 어, 솔직히 저도 지금 결혼 7년이 12월 이제 결혼기념일이어서 결혼 7년이 이제 됐어요, 이번 달에. 근데 저도 교제할 때 8년 전, 9년 전에 이제 그 사이에 이제 교제를 했는데, 교제할 때 저도 거의 직장이 없었어요. 그냥 프리로 좀 있었는데, 이 미래에 내가 뭘 할지를 내가 명확하게 알고 있었는데, 내가 직장 다니면서도 나 이 직장 다닐 수 있을까? 아, 나 그만둘 수 있을까? 이런 어떤 좀 흔들리는 불안한 모습들 있잖아요. 그렇다고 반대로 난 잘할 수 있어. 나 10억 벌고 100억 벌 거야. 이런 허풍 말고 이거는 그냥 언어로 표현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 내면에서, 그 대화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 나 다른 사람이 뭐 하자고 하는데 금방 그만두거나 미래에 대해서 되게 약한 모습. 이거는 여자들한테는 최악이다. 진짜, 예, worst예요. 정말 나쁜 겁니다.
나 할 수 있을까? 왜냐면 여자들은 어떤 차라리 내가 없어도 나 할 수 있어. 이게 나아. 사기까지 허풍까지 아니더라도 나 할 수 있어. 이게 낫지. 나 할 수 있을까? 직장을 다니면서도 아, 내가 할 수, 미래에 대한 불안함은 이건 여자들한테 아이를 낳고 결혼해서 안정적인 것, 정서적인 안정, 어떤 실제적인 안정을 추구해야 되는 여자의 본능에는 진짜 치명적인, 예, 덫과 같은, 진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자, 이렇고요. 여성들한테는 뭘까요? 남자들이 진짜 이거면은 아예 이성으로도 들어가지 않아. 이거는 이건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사치스러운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이것도 근데 당연한 거예요. 여자는 어떤 경제적인 안정 또한 원하기 때문에 여자가 예를 들어 너무 명품, 음, 그리고 이제 오늘 한 가지씩만 <laughs> 볼게요. 영상이 좀 길어지면 안 되니까. 남자가 많고 너무나 바빠, 여자가. 그리고 여자가 너무나 사치스러워 보여. 명품 좋아할 것 같고, 20평 아파트는 아예 거들떠도 보지 않을 것 같고, 한 달에 뭐, 2, 300, 뭐, 3, 400 가지고는 양이 안 찰 것 같고, 이러면 남자들이, 아, 진짜 너무 좋으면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거의 없어. 거의 제껴진다는 게 자연스럽게. 나 할 수 있을까? 이런 불안에 떠는, 정말 동공 지진 일어나는 이런 남자들이 여자가 제껴지는 것처럼 남자들한테도 사치를 부릴 것 같고, 이것도 대화해보면 알아요. 한두 번. 이 사람의 그 어떤 그 사고 메커니즘이 어떤지 안단 말이에요. 소개팅에서도 한 번째 모를 수 있지만 두 번, 세 번 만나면 알 수 있고, 남사친이 굉장히 많고, 남자 경험이 너무 많고, 사귄 경험들이, 그리고 주변에도 계속 뭔가 이렇게 되면 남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남자들은 이와 반대로 본능적으로 결혼하면 경제적인 것들을 내가 예를 들어 3, 400을 벌어오면 이것들을 잘 규모 있게 사용하고 그 <clears throat> 재정을 운용하고 관리하고, 그리고 정말 여자들이 너무나 밖으로 이렇게 아웃고잉 하는 게 아니라 안에서 집안일을 잘 가꾸고 아이를 잘 하고 남편과 다 요런 것들이 되게 클래식하고 구시대적인 발상 같지만 이거에 대한 깔린 생각들이 있단 말이에요. 본능적으로. 반대로 말해볼게요. 여성분들도 남자들이 그냥 아유 뭐 직업 하나 없고 이거 했다 저거 했다 그냥 돈도 안 벌고 그러면 시작 자체도 어렵고 너무나 매력이 없고 그렇잖아요. 남자분들이 봤을 때 이런 사치, 어, 막 뭐 예전에 뭐 된장녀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음, 약간 너무나 사치스러워 보이고, 음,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또 플러스 주변에 막 사람들까지 많아서 이 사람한테 뭐 선물 받고 뭐 사람한테 뭐 이거는 그냥 아무리 진짜 외모적으로 너무나 정말 연예인스럽고 얼굴이 너무나 예쁘고 너무나 늘씬하고 너무나 매력적으로 대화가 되고 같이 있는 게 즐거워도 감정선이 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호감은 갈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주의 음, 해야 된다. 근데 이거는 감추어도 감출 수가 없어요. 이 내면의 불안함은 이게 유전적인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원가정에서 온 거일 수도 있고 내가 여러 가지 실패를 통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통해서 깨져본 경험이 아직 없는 거고 그 깨져본 경험을 통해서 내가 성취한 경험이 아직 없는 거야. 너무 실행이 두렵고 새로운 환경이 두렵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런 형제들이 주위에 많을 수 있어요. 저는 20% 30%는 봐요. 자매들도. 음, 서로가 바라보지 않는 최악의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12월 중순 때마다 이걸 기억하세요. 뭐 크리스마스, 연말, 겨울, 새해, 설날 이런 이슈들이 있고 이제 또 뭡니까? 2월 또 14일, 3월 14일 뭐 발렌타인스데이, 화이트데이 뭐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이 봄으로 가는 음, 겨울에서 이 봄을 맞이하는 이 시즌에 남자들은 정말 기억해야 되고 그러면 저는 그거예요. 코칭은 이거를 모니터링 해주고 이런 사람들이 있다. 아, 이런 걸 좀 피해야 된다라고 코칭을 해주고 네가 알아서 해. 라기보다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남자들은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세요? 이게 아니라 하나하나 내가 정말 좋아하고 내가 비전 있는 일들을 계속 해보는 연습들을 하세요. 그러면 그 언어에서 풍기는 이미지가 있어요. 말로 속일 수 없어요. 그래서 내 내면의 불안함들을 하나하나 깨트리는 거는 실행을 통해서 맞닥뜨리는 거예요. 장혁이 예전에 세바시에서 얘기했거든요. 여러분 장혁 아시죠? 장혁 배우가 권투를 배우러 갔대요. 근데 권투를 배우는데 좀 올릴게요. 이게 조금 <clears throat> 지금 저녁이 돼서 좀 이렇게 그림자가 비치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장혁이 근데 그림자를 없애고 싶은데 어떡하지? 음, 장혁이 이제 권투를 이제 하러 갔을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그 스파링 비슷한 걸 할 때 계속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먹을 앞으로 뻗으라고 얘기한대요. 근데 뻗으면은 여기 있는 이제 스파링 상대 그 선배겠죠? 선배가 뻗으면은 치고, 뻗으면 치고. 그러니까 계속 가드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드를. 어. 근데 뻗으래 자꾸. 야, 뻗어. 링이 있으면. 음. 주변 관장님도 그러고 야, 장혁한테 손 뻗어. 근데 뻗으면 맞아. 근데 그게 뭐냐면 뻗으면서 맞으면서 이 서 있는 스텝을 배우고 맞으면서 주먹이 나가는 법을 배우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남성들한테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이제 나중에 제가 진로 코칭, 사업 코칭 할 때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 연애랑도 일맥상통합니다. 연애에 있어서도. 이 연애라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원가정도 다뤄야 되고 나의 어떤 진로와 비전도 있어야 되고 내 내면도 다뤄야 되고 또 여자도 또 남자도 서로 이해해야 되고 연습해야 되고 나를 바꿔야 되고 배려를 배워야 되고 소통, 내면 소통도 배워야 되고 상대방도 소통도 배워야 되고 대화법도 알아야 되고 이해도 해야 되고 굉장히 많은 허들들이 있어요. 그래야 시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아무리 연애를 시작하고 교제를 시작하고 결혼을 시작해도 이제 힘든 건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시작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장혁처럼 난 할 수 있을까 하는데 그 할 수 있을까 이전에 많이 경험을 해봐야 된다. 많이 깨져봐야 된다. 많이 손을 뻗어서 이 스파링에서 주먹을 많이 맞아봐야 맷집이 길러지고, 아이러니하지만 아파봐야 된다. 아픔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이 맷집을 빠르면 한두 달 내에 맷집이 자라나요. 그 주먹을 뻗어 너무 힘들어. 죽기보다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주먹을 뻗으셔야 되고, 자, 여성분들 이 사치스러운 거, 이 남자를 찾는 거, 이런 거는요, 이게 교제에서도 최악이에요. 브레이크 사유야. 결혼에서도 브레이크 사유예요. 이걸 좋아하는 남자는 없습니다. 사치를 좋아하고 여자가, 내 여자가, 그리고 주변에 남사친이 많고, 남자를 도움을 많이 받고 선물을 많이 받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다만 이거를 어느 정도 참아지는 남자가 있을 뿐이에요. 엄청난 문제거리가 됩니다. 그럼 여성분들은 음, 내 마음의 외로움의 근원을 보셔야 돼요. 내가 왜 내 마음의 어떤 그 허기를, 내 마음의 그 공간을, 음? 마음의 공간을 <laughs> 네. 끝에 응? 이거 안 할게요. 이거 제가 너무 싫어하는 말인데 제가 방금 했어. 마음의 공간을 이 어떤 이런 분들이 SNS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렇게 그런 쪽에 조금 나를 드러내는 거, 허영, 이런 거를 좋아하고 또 있는 좀 능력이 있고 돈이 있는 신랑을 추구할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마음의 빈 공간을 이런 보여지는 것들, 그 다음에 외부로부터 관계로부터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 남자는 옆에 두기가 쉬워요. 이 중에 똥파리들이 되게 많을 거란 말이야. 어, 이 남자가 많다는 거는, 남자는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여자가 아닌데 그냥 도와주지 않는단 말이야. 서로 어떤 감정적, 어떤 시간적, 에너지적 그런 게 기브앤테이크가 되고 있는 확률인 게 좀 확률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이 에너지를 여기다 두지 말고 이거를 좀 끌어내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제 말씀은 뭐냐면 이 남자가 괜히 주변에 예를 들면 뭐 한 20명이 연락을 오고 내 생일에 또는 뭐 연말에 만나자고 하는 사람들이 뭐 열 몇 명이다. 이거는 나 혼자 가만히 있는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야. 다 내가 허용해주고 받아주고 웃어주고 반응해주고 때로는 감정까지 조금 어떻게 약간 상대방이 나도 모르는 그런 플러팅이 나갈 수도 있고, 실제로 내 감정이 묻어 새어 나갈 수도 있고, 이 그러는 마음의 공간을 이 남자로 채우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런 어떤, 죄송해요, 똥파리라고 표현할게요. 이런 똥파리들이 많기 때문에 이 한 남자에 대한 집중이 더 안 될 수가 있어요. 마음에 드는 사람이 만나도 내가 똥파리들 너무 쉽게 만날 수 있거든. 내가 손만 뻗으면 차 사주고 밥 사주고 술 사주고 선물 사주고 데이트할 수 있는 사람. 응? 굳이 내가 스킨십을 하지 않아도 사귀지 않으니까 썸도 이런 약간 썸까지는 아니면서 그냥 친구이면서 썸 사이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거기에 내가 사치를 부리면서 나의 가치를 어떤 이런 부분들은 끊어내시고 이거를 하지 마세요. SNS 하지 마시고. 왜냐면 SNS가 있으니까 나를 좀 보이고 싶거든요. 나의 실제 모습보다는 그런 모습들, 선물 받은 모습들, 어디 호텔 뷔페 가고 스테이크 먹고, 어디 좋은 곳에 가서 사진 찍고, 이런 부분들을 일단은 차단하시고, 그럼 차단하면 내 마음의 공간이 지금 비어 있잖아요. 이걸로 채웠으니까 얼마나 재밌어. 일단 끊어보시고 그것들을 동성 친구, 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있잖아요. 내가 편하게 내가 꾸미지 않아도 볼 수 있는 여성 친구들 모임, 그 다음에 어떤 독서 모임, 또는 독서를 하셔도 되고, 정말 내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어, 좋아하는 취미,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일, 여기에 좀 집중을 해보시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이게 평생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한두 달 정도만. 남성분도 여성분도 한두 달 정도 하면 이게 팻 다운이 되고, 여기도 조금 더 어떤 근육이, 어, 이걸 1년, 2년 할 필요 없습니다. 한두 달 정도, 제가 옆에서 코칭을 해드리면 좋은데 멀면 그럴 수 없으니, 줌으로도 가능하긴 하지만, 그렇게 주변에 코칭 받아셔도 되고요. 코칭 받으면서 책도 좀 읽으면서 그렇게 한두 달에서 맷집을 좀 기르고 마음 근육을 기르시고, 여기는 마음의 공간을 비우시고 이런 것들로 채워보는 거예요. 내 취미 생활로 채우고 내 일로 채우고, 그죠? 내 가까운 관계들, 내 친구들로 채우고, 꼭 이렇게 선물 주는 사람, 어떤 사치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내가 나와서 정말 나의 민낯과 마주하는 시간들에 한두 시간, 아니, 한두 달이 필요합니다. 왜? 어쨌든 남자를 만나면 결혼 전에도 그 민낯이 공개돼요. 음, 그럼 남자는 좀 단단해져야 되고 여자는 좀 이런 경우엔 담백해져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추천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보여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고 어, 군더더기들이 다 이제 떨어져 나가면 여성일 경우에 정말 남성들이 그 진짜에 대한 남성들이 아, 내가 연애하고 싶고 정말 결혼하고 싶은 남성들이 보이고 남자들 같은 경우에도 아, 나 할 수 있을까 계속 의존하면서 불안해하면서 그런 게 아니라 내 미래가 확실할 때 그때 이제 여자를 어떤 나의 불안을 채워줄 수 있는 어, 어떤 듬직하고 능력 있는 벌이가 되는 이런 여자로 그동안 조금 그렇게 시야로 만약에 봤다면 내가 만약에 바로 섰을 때 재정이 좀 해결되고 내 스스로가 어, 그렇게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 단단함이 있을 때 그 바위 위에 있을 때 보이는 여성이 진짜 나의 연약함을 이겨내고 보이는 진짜 여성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남성분들, 여성분들 정말 이 12월 중순 이 크리스마스 연말 또 새해 또 설 전에 꼭 한두 달 한번 해보세요. 제가 숙제를 개인적으로 드릴게요. 이걸 보시는 분들이 만약에 지금 솔로시라면 꼭 한두 달 그것들을 여기 해당된다면 꼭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후기도 알려주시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